네, 안녕하세요. 골프 좀 가르쳐 주이소의 티케이입니다. 오늘은 어, 제가 어제 간 코스에 대해서 이제 리뷰를 하려고 그러는데, 어제 간 그 레가시 골프 코스가 어떤 그린 상황이 참 희한했어요. 뭐 물론 핑계지, 핑계인데 못 쳤으니 잘 쳤으면 핑계가 안 됐을까? 핑계인데 어떤 그린은 그린이 딱딱해. 강도가 떨어지면 맞고 튀어나가 버리는 거야. 또 어떤 그린은 맞고 스핀을 먹어서 다시 빠져나오고, 그거 참 희한하더라고요. 그 이유가 왜냐하면 이 플로리다는 비가 많이 오는 편이죠, 주로. 그런데 비가 와도 있잖아요. 전반 라인은 비가 오고 후반 라인은 비가 안 와. 그 반대도 될 수도 있고, 어떤 데는 뭐 한 홀만 비가 오는 때도 있으니까, 그렇게 비가 오면 비가 내린 부분은 그린이 딱딱하고, 비가 안 오고 햇빛 맞은 부분은 그린이 또 딱딱하니까 어떻게 돼요? 그냥 맞으면 튀어나가 버리니까. 게다가 이제 비가 많이 안 오니까 이 fringe나 collection area가 잔디가 없어. 여기 겨울에는 여기 플로리다도 잔디가 많이 없어요. 매일 비가 오면 이게 잔디가 풍성하게 자라지만, 이 겨울 같은 경우에는 비가 또 왔다 안 왔다 왔다 갔다 안 왔다 하니까 이 그거 맞추기가 힘들어. 그런 상황이 생기면 참 뭐라 골 때리죠. 잘 치다고 생각했는데 가보니까 맞아서 내려와. 백스핀 먹어서 맞은 줄 알고는 저 위에 있는데 이만큼 굴러 내려와. 또 어떨 땐 또 잘 쳤다고 생각했는데 가보니까 그린 맞고 지나가서 여기까지 내려와 버려. 참 그래서 어제 보기를 많이 쳤어요. 물론 잘 쳤으면 핑계도 안 되겠지만 하여간 그 핑계죠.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이 내가 웨지 chipping을 하려는 장소가 hard pan이 있거든요. Hard pan이 뭐냐면 잔디가 많이 없이 거의 맨땅이야. 근데 딱딱이 또 딱딱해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만약에 웨지를 치면 이게 튀어. 웨지 치면 클럽이 튀어버려. 그러면 이제 블레이드도 맞고 또 어떨 때는 또 뒤에 뒷땅을 치죠. 그러면 가지를 않는 거야. 그렇다고 또 퍼터를 쓰려고 그러니까 브레이크도 많고 어느 정도 스피드가 있어야 되니까 그거 맞추고 힘들죠.
그 퍼팅 할 때도 우리도 알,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알다시피 롱 퍼팅이 생기면 진짜 까다로워. 그죠? 이걸 얼마큼 갖다 붙여야 될지 아니면 스피드 맞추기도 힘들고, 저같이 연습 많이 하는 사람도 롱 퍼팅 이십 그 이십 발자국 이상 생기면 아주 저도 까다로워요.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오늘 연습을 하는 방법이, 제가 가지고 있는 클럽이 타이틀리스트 에이치 원 팔일팔 이십 도짜리입니다. 이십 도짜리. 제가 가지고 있는 하이브리드 사 번 하이브리드인데, 여기서 여 공에서 저기 핀까지가 열여덟 발자국, 그 오르막길 하고 그러면 한 스물하나, 둘 발자국 돼요. 그런데 저도 이 여기서 이런 연습을 하기는 해요. 근데 많이는 하지는 않죠. 근데 제가 여기서 이 연습을 하다 보면 한 백스윙이 한 원 풋, 원 풋이면 얼마인가? 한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나? 그 정도의 백스윙에서 치면 저기 가요. 예전에 그 룩 도널드라는 그 English player가 있죠. 영국 사람. 그 친구는 연습할 때 보니까 드라이브를 하더라고. European Tour 할 때 보니까 드라이브도 말돼. 그런데 드라이브를 하면 너무 낮게 가니까 어느 정도의 거리를 지나줘야 돌아가는 그 장소가 필요하니까, 그럴 장소가 필요 없이 그냥 내리막, 오르, 냅다 오르막길이다 그러면 드라이브도 해도 돼요. 그냥 굴리기만 하면 되니까. 근데 저는 제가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주로 쓰는 클럽은 저 팔일팔 이십 도짜리를 쳐요. 자, 여기서 이십 도고 이십, 스물한 걸음이다 생각하고 해보는데, 이 잡을 때 그립은 최대한 좀 짧게 잡고, 거의 뭐 끝이죠. 최대한 짧게 잡고, 이 아이언이나 드라이버 잡는 그립이 아니라 자기 퍼터 그립. 저는, 저는 제가 이렇게 해요. 여러분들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만 저는 퍼터 그립을 잡고 쳐요. 그래야 내가 이거 어, 컨트롤을 할 수 있으니까. 뭐 어떤 분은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어떤 분은 거꾸로 잡을 수도 있으니까 그건 상관없이 저는 주로 퍼리, 퍼터 그립을 애용하는 편입니다. 게다가 그 공은 약간 가운데서 약간 오른쪽으로, 그리고 스탠스는 완전히 오픈을 시켜야 이 그립이 이 배에 안 닿아. 왜냐하면 짧게 잡았으니까. 길게 잡고 치면 이 컨트롤 좀 힘들 어려워요. 최대한 가까이 붙어서 이 컨트롤을 해야 되니까. 그러다 보면 오픈을 시켜버리면 이게 그립이 안 닿아요. 근데 이 정면으로 하면 이게 닿이지. 그죠? <coughs> 오늘 좀 바람이 많이 불고 추운데 그래도 해봐야죠. 자, 이런 식으로 스탠스 공은 약간 오른쪽으로, 그래야 그 대신 클럽 페이스 약간 close를 시켜야 되겠죠. 왜냐하면 내가 오픈을 했으니까. 그죠? 그래야 바로 가지. 이런 식으로.
그 스탠스가 오픈이 어느 정도 하냐면, 하면 만약에 제가 저기서 간다. 자, 직진을 간다 그러면 한 이 정도를 오픈해야 자연스럽게 스윙이 될 수 있죠. 그죠? 자, 일단 해볼게요. 맨 처음에 장면이 바뀌었지만 지금 여기는 다시 오르막길. 자, 자, 저런 식으로 뭐 저 정도 갖다 놓으면 최소한 이 퍼센트 되니까, 그죠? 괜히 여기서 블레이드 맞춰가지고 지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또 스코어가 뭐, 뭐 스노우맨 되고 뭐 그냥 disaster hole이 되죠. 어떨 때 뒷땅을 쳐서니까 또 다시 해야 되니까. 그러니까 안전빵으로 최대한 가까이 붙이려 그러면 뭘로 한다? 각종 하이브리드, 하이브리드 치는데 저 같은 계산을 해놔야 돼. 자기가 연습해서 내가 여기서 한 일 풋 삼십 정도를 빼서 치면 한 스물 걸음을 가더라. 자, 저런 식으로 자기가 계산을 해놓으면 어떤 different, 어, 다른 코스를 가더라도 아, 내가 백스윙이 한 어, 삼십 센티미터를 빼가지고 툭 치니까 그걸 갖다 붙더라. 스물 걸음을 가더라. 그죠? 그런 계산을 입력을 해놓으면, 그 기억을 해놓으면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아주 쉽게 쓸 수가 있죠. 유용하게 쓸 수가 있죠. 그죠? 아니, 여러분들도 이것저것 그 많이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각종 상황에 따라서 응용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. 그죠? 연습 많이 하시고, 예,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